안녕하세요. 행복한 부자를 꿈꾸는 슬기로운 파이어족 제이씨입니다. 트럼프 2.0 주요 섹터 주간 바이오 제약 주가 동향 영상 자료에서 최고 수익을 기록한 삼성바이오로직스를 기억하시나요? 1월 4주차 주간 상승률 7.1%, 연간 상승률 16.4%의 높은 상승을 기록 중인데요. 삼성바이오로직스의 높은 상승률이 궁금해졌습니다. 제이씨가 삼성바이오로직스의 기업가치, 그 비밀을 파헤쳐 보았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 보시죠. 삼성바이오로직스는 CDMO와 바이오시밀러를 주요 사업으로 진행하고 있는데요. 먼저 왼쪽 상단을 보시면 CMO와 CDMO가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CMO는 위탁 생산만 진행하는 거고요. CDMO는 개발부터 임상시험, 생산까지 진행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왼쪽 하단 바이오시밀러와 CDMO, CDMA 역할, 초점, 예시기업을 설명한 표인데요. 바이오시밀러는 복제약 개발 및 판매 역할을 하고 셀트리온과 암젠 같은 회사가 바이오시밀러 사업을 수행하고 있는 중입니다. CDMO는 위탁 생산 및 개발 수행하는 기업으로 삼성바이오로직스와 론자 같은 회사가 수행하고 있는 중입니다. 오른쪽 그래프는 삼성바이오로직스의 품목별 매출액인데요. 품목을 확인해보면 CMO 제품, CMO 서비스, 바이오시밀러로 나눌 수 있는데요. 삼성바이오로직스는 CMO 제품과 서비스까지 수행 중으로 전체적인 CDMO 사업을 하고 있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2023년 연간 기준 CDMO 비중이 72%, 바이오시밀러 비중이 28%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회사를 좀 더 이해하기 위해선 generic과 바이오시밀러, 바이오 신약에 대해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요. generic은 생산 공정이 기존 공정을 이용하여 간단히 제조 가능하고 재현성이 쉬우며 임상시험 기간도 1에서 2년 정도로 비교적 짧은 기간에 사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수행 중인 바이오시밀러는 고도화된 생산시설이 필요하며 생산 환경 변화에 민감하고요. 품질 재현성 확보가 어려우며 임상도 1에서 2상 수행을 하고 기간은 3에서 7년 정도로 난이도가 높은 사업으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바이오 신약 사업인데요. 제일 고난이도의 사업으로 높은 비용의 첨단 생산시설이 필요하고 생산 환경 변화에 민감하며 임상은 1에서 3상까지 전체 수행이 필요하며 기간, 비용, 피험자 수까지 포함하여 가장 고난이도의 사업입니다. 현재 삼성바이오로직스의 매출 비중 가운데 바이오시밀러가 28%를 차지하므로 generic과 바이오 신약과 비교하여 설명드렸습니다. 본 자료의 내용은 몇 증권사 정리 내용을 챗GPT와 논의하여 완성한 자료인 점을 참고로 설명드립니다. 자, 그럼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사업도 어느 정도 이해했으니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왜 이렇게나 오르는지 본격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다음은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지역별 매출인데요. 왼쪽 그래프는 2016년부터 2023년까지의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지역별 매출을 나타낸 막대 그래프입니다. 국내는 2016년 9억에서 2023년 1146억으로 123배 성장하였으며 유럽은 2016년 2928억에서 2023년 2조 3538억으로 8배 성장, 미주는 2017년 22억에서 2023년 9711억으로 439배, 기타는 2016년 9억에서 2024년 2551억으로 296배 성장했네요. 정말 폭발적인 성장인데요. 이런 성장을 가진 기업이 있었나요? 오른쪽 그래프는 지역별 매출을 백분율로 나타낸 건데요. 2016년 유럽 비중이 99%로 절대적이었다면 2023년 기준 국내 3%, 유럽 64%, 미주 26%, 기타 7%로 수출 비중이 97%로 수출이 매출의 절대 비중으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수출과 시가총액 관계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먼저 왼쪽 그래프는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수출과 국내 내수액을 2016년부터 2023년까지 막대 그래프로 표현한 건데요. 수출은 파란색, 국내는 주황색입니다. 수출이 2차 함수 그래프로 성장 중인데요. 국내 내수액은 오히려 감소하는 모습입니다. 정말 이런 표현이 잘 어울리네요. 폭발적으로 수출 실적이 성장 중입니다. 오른쪽 그래프는 삼성바이오로직스 시가총액과 매출액의 상관관계를 R-square로 선형관계를 확인해 본 건데요. X축은 2016년에서 최근 발표된 2024년 잠정 매출액 실적을 넣은 거고요. Y축은 삼성바이오로직스의 2016년에서 2025년 1월 24일자 종가 기준 시가총액을 넣어서 상관관계를 확인해 본 결과입니다. 여러분 보이시죠? R-square가 71%의 선형관계를 나타냅니다. 제 유튜브 영상 중 수출 비중이 높은 삼양식품과 경동나비엔 모두 R-square가 높은 기업인데요. 수출 비중이 높은 기업의 경우 수출 금액과 시가총액이 이렇게 선형관계를 나타냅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의 경우 매출의 수출 비중이 97%다 보니 아직 2024년 연간 사업 보고서가 공시가 되지 않았으므로 2024년 잠정 매출액을 기준으로 상관관계를 확인해 봤는데요. 국내 투자의 경우 이렇게 수출 비중이 절대적으로 높고 성장성이 확실한 회사에 투자하는 전략이 필요해 보입니다. 다음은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예고된 성장에 대해 확인해 볼 건데요. 왼쪽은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연간 보고서에 표기된 생산 능력과 생산 실적을 2015년에서 2023년까지 나타낸 건데요. 현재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송도에 제5공장을 증설 중에 있는데요. 왼쪽 그래프가 말해주고 있는 건 해마다 생산 실적 대비 미리 잘 예측해 생산 능력을 키워나가고 있음이 확인됩니다.
즉 수요가 있는데 생산 능력이 없으면 생산을 못할 거잖아요. 그런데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생산 능력이 생산 실적 대비 해마다 적정 시기에 예측된 공장 증설로 capa가 확대되고 있음이 확인됩니다. 2015년 생산 능력은 95 배치에서 2023년 733 배치로 약 9년간 7.7배 생산 능력이 확대된 것으로 확인됩니다. 오른쪽 그래프는 삼성바이오로직스의 기납품액을 수주 총액으로 나눈 건데요. 파란색은 최소 구매 기준이고 주황색은 고객사 제품 개발 성공 시 기준입니다. 둘 다 사업보고서에 있는 내용을 바탕으로 제가 계산한 내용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여전히 납품액이 수주 총액 대비해선 부족한 것으로 확인됩니다. 다만 발빠른 증설로 인해 2020년 최소 구매 기준 35% 대비 2023년 51%로 수주 총액 대비 납품 실적이 늘어난 건데요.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예고된 성장이 충분히 이해되시지 않으신가요? 삼성바이오로직스는 2024년 12월 18일 정정공시를 통해 송도 5공장 신축 비용 관련 기존 1.98조 원에서 2.01조 원으로 금액을 일부 상향했는데요. 기간은 2023년 3월 17일에서 2025년 4월 1일로 올해 4월이면 5공장 신축도 완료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른쪽 하단은 네이버의 거리뷰로 본 5공장의 전경인데요. 5공장이 들어서고 나면 실적도 더 상향될 것으로 판단되네요. 예고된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성장, 1월 4주차 주간 상승률 7.1%, 연간 상승률 16.4%의 높은 상승률이 충분히 이해되지 않으신가요? 오늘 이렇게 삼성바이오로직스 기업 분석을 제시가 파헤쳐 보았습니다. 현재 슬기로운 파이어족 채널엔 매주 K컬처, 바이오 제약, AI 로봇, 원자력 방산, 조선, 조선 기자재 동향 분석 및 동서 2건, 삼양식품 1건, 경동나비엔 1건, 네이버 2건, 아모레퍼시픽 1건, 동성하이텍 1건, 트레이더조 1건 등의 기업 분석 투자 아이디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행복한 부자가 되고 싶으신가요? 가장 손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슬기로운 파이어족 채널 구독을 통해 제시에 정성스럽게 분석한 투자 아이디어를 손쉽게 받아보는 방법인 거죠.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응원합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슬기로운 파이어족 제시였습니다. 감사합니다.